그 전에는 어떤 차 타셨나요?
아반떼 1세대 엘란트라.
엘란트라요? 구매하신 이유가?
16년 동안 1인 신조 초록남바입니다.
초록 남바요?
하드가 450원 하던 CD 플레이어
이야, 이거 제가 뉴 아반떼 XD의 장점은 단점은 그건 좀 심각한데요?
다 썩어가지고.
형님들 안녕하세요, 한기사입니다. 2000년대 초중반 그 당시 사회초년생 형님 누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하셨었고, 오래된 연인 같지만 때론 가족 같은 차인 excellence driving, 바로 뉴 아반떼 XD입니다. 저 또한 아반떼 하면 XD가 굉장히 인상 깊은데요. 그래서 제 구독자분이자 뉴 아반떼 XD 차주분을 만나러 김포시에 와 있습니다. 그럼 가볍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경기도 김포시에서 거주하고 있고요. 사장님, 대표이사님들 많은 성원을 받아서 수행비서 역할을 하다가 지금은 회사를 그만두고 집에서 자동차 만지면서 열심히 살고 있는 신준영이라고 합니다.
수행비서를 하셨다고요?
네네, 수행비서였죠.
그러면은 제가 승차감을 좀 기대해도 되나요?
승차감 기대하셔도 됩니다.
<laughs> 그럼 이 차량의 소개 좀 가볍게 부탁드릴게요.
아반떼 XD, 정확하게는 뉴 아반떼 XD입니다. 전기형하고 후기형이 있는데 제 차는 후기형이고요. 2005년식의 1.6L 1600cc짜리 아반떼이며 트림이 되게 많아요. 아반떼가 GL도 있고 GLS도 있고 디럭스, 골드, 님프 뭐 이렇게 많은데 제 차는 1.6의 깡통인 디럭스 아반떼입니다.
<laughs> 그럼 이거 수동인가요?
아니요, 오토인데 깡통에 오토, 자동 변속기 4단짜리 풀 오토 에어컨, CD 플레이어 2단짜리가 들어가 있죠.
이야, 이거 제가 PMP 보던 시절 이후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다들 그 얘기 많이 하세요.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laughs>
<laughs> 그 당시에 신차를 구매하신 건가요?
신차로 구매를 했었죠.
그러면 신차를 구매하셔가지고 지금 16년 동안 타고 계시네요?
예, 16년 동안 1인 신조 초록남바입니다.
초록 남바요? 저희 아버지도 초록 남바가 아니거든요. 이야, 대단하신 분이 나와주셨는데요.
<laughs>
그럼 그 당시 구매 가격은 어떻게 되시나요?
한 1100만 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 이 차를.
지금으로선 상상할 수 없는 아반떼 가격이죠.
그때는 아이스크림 하드 아시죠? 하드가 편의점에서 450원 하던 시절입니다.
저 죄송한데 너무 아재 느낌 나시는.
<laughs>
<laughs> 지금 총 주행거리가 어떻게 되시나요?
18만 439km입니다.
야, 16년 동안 18만을 타셨네요. 거의 아반떼 XD 전문가라고 봐도.
아니요, 전문가분들은 너무 많아가지고요.
<laughs> 네.
전문가라고 얘기할 짬이 안 됩니다.
2005년에 구매를 하셔가지고 지금 2021년 16년 동안 18만 킬로를 주행하고 계신데, 지금 제가 실내에 봤을 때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이 차량을 잘 관리하시는 비법이나 노하우 같은 게 있으신 건가요?
노하우라기보다는 제 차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반떼 XD 같은 경우에는 예열을 하지 않고 출발하면은 RPM이 미친듯이 치솟습니다.
<laughs>
막 4,000, 5,000 그냥 서 있는 상태에서 냉간시에 그냥
냉간시에 바로 그냥.
예.
웅 출발해버릴 때 어차피 예열을 해야 하니 내부 한번 뭐 물티슈 같은 걸로 한번 싹 닦고, 그 이외에는 사실 저도 <laughs> 만지는 게 없어가지고요. 차에 뭐 버튼을 누르는 것도 없고.
예. 엔진 오일이나 다르게 뭐 관리하시는 거는 크게 없으신 거예요?
엔진 오일은 주기적으로 대략 한 5,000km마다 한번 갈고 있고요. 블루핸즈 같은데 차량 입고 시켰을 때 다 확인을 꼼꼼하게 받고 블루 점검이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싹 보고 브레이크 패드 언제 가신 것 같은데 이번에 한번 갈으시죠. 미션 오일 언제 가셨는데 미션 오일 한번 가실 때 됐습니다. 그럴 때 저는 그렇게 갑니다.
엔진 오일 5천마다 교체해주시고 블루핸즈에서 권하는 매뉴얼대로 꾸준히 그냥 관리하셨던 거네요.
그쵸.
아반떼 XD 타시기 전에, 그 전에는 어떤 차 타셨나요?
아반떼 1세대 우리의 진정한 조상님 엘란트라 스틱 탔었습니다.
엘란트라요?
예, 엘란트라.
아니, 차주님 되게 동안이신 것 같은데
엘란트라 스틱 잘 타고 다녔죠. 보라색깔.
거의 자동차계에 그냥 살아있는 조상님이네요, 차주님이. 아반떼 XD를 구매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차를 그때는 잘 몰라가지고 되게 많이 물어보고 뭐 여쭤보고 했었는데 아반떼가 좋다. 내가 아반떼를 타봤는데 좋더라. 아, 그렇습니까? 아반떼 사야겠습니다. 하고서 지금도 있을진 모르겠는데 당시 발산역에 현대자동차 대리점에 가서도 시승차가 한 대 있었어요.
네.
시승차를 한번 싹 타고 동네를 한 바퀴 둘러보니까 야, 이게 좋다, 이거 사야겠다 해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사인을 하고 차를 가져왔었습니다.
그 당시에 아반떼 XD와 구매를 동시에 고려했던 차가 있으신가요?
동시에 고려했다기보다는 그때 2005년 당시에 기아에서 새로 준중형차가 나온다더라. 세라토 아실 거예요.
세라토 완전 추억이죠.
그리고 그때가 아반떼 HD 나온다고 말이 되게 많았었어요.
2006년쯤에, 그죠?
주변에서 차는 끝물이 좋다, 끝물에 나온 차가 튼튼하고 고장도 안 나고 좋다, 심지어 재고 할인도 된다, 딜러가 깎아준다, 재고 처리해야 된다고 호로록 갖고 오는 거죠.
아하. <laughs> 뉴 아반떼 XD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지금의 장점은 그냥 그거예요. 오래됐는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거 이상으로 부품이 되게 오랫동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부품 수급이 잘 되는 거죠.
부품 수급도 잘 되는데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차가 오래되면은 이거 부품 수급도 어렵고 수급된다 해도 비싸고 수리비 비싸고 뭐 어떻게 다냐 하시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부품 수급도 아직도 원활하고 심지어 부품도 쌉니다.
오래됐는데도요.
오래됐는데도 정말 쌉니다. 모든 부품이 다 싸요. 그리고 단골 정비소 만들어 놓으면은 공임조차 쌉니다.
왜냐면 그 차량 정비하시는 분들도 이 아반떼 XD에 대한 추억이 많으시니까 친근한 거죠. 그러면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실내 공간 참 넓습니다. 이 차가 그랜저 XG랑 얘랑 같은 시대에 나왔는데 차를 같이 계약했던 딜러가 했던 말이, 사장님 아반떼 이거 별명이 아반떼 XG입니다. XG. 그만큼 차가 크고 넓고 편하고. 근데 지금도 제가 뭐 서울 부산을 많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장거리 운행을 좀 많이 했는데 근데도 크게 불편한 게 없는 거 보면은 차가 참 넓고 편한 거는 참 맞습니다.
근데 그 딜러분이 영업을 좀 잘하셨네요. 그랜저랑 비교하는 건 조금 <laughs> 디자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디자인 지금까지 무난한데 제가 정말 이게 디자인이 좋은 점이 전기형 그냥 아반떼 XD 하고 비교해보면 이게 차가 진짜 참 예뻐요. 정말 예쁩니다. 범퍼, 헤드라이트, 리어 라이트가 다릅니다. 그리고 앞에 라디에이터 그릴도 다르고요.
그 그릴이 초기에 좀 얘기가 많았다는 소문이 있던데,
예, 격자 그릴인데 그게 되게 헤드라이트랑 시너지를 일으켜가지고 그 사람들 꼭 멍 때리는 것처럼 멍 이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딱 뉴 아반떼 XD 되면서 이뻐, 그릴도 세로고 눈도 똘망똘망하고 범퍼도 바뀌어가지고 아 이거 좀 탈만해, 이뻐 하면서 제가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 당시에 차를 타고 나서 바로
특히나 이 후면부는 저는 지금 봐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당시 디자인이 굉장히 잘 뽑았다, 저는 지금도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달리는 거 잘 달리고 잘 서고
2005년에 구매하신 차지만 지금도 주행 성능은 무난하고 잘 나간다.
짱짱합니다.
아하, 제가 생각했을 때 아반떼 XD의 가장 큰 장점은 많은 분들의 추억이 담겨있는 차가 아닐까. 애완견, 애완묘와 10년 넘게 생활하는 그런 가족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쵸?
네, 당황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아반떼 XD를 지금 구매하시고 나서 주행하신 지 15년이 넘으셨는데 요새 차들 정말 잘 나오잖아요.
<laughs>
차량을 교체해야겠다는 생각 같은 건 안 해보셨나요?
차량 교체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이전에 회사 다닐 때 출근을 해서 주차장에 주차를 함과 동시부터 계속합니다. 퇴근할 때까지.
주변 분들이요?
주변 분들도 너는 차 좀 바꿔라, 가다가 선다, 큰일 난다 말 많이 하셨고요.
<laughs> 근데 안 바꾸신 이유가 있나요?
안 바꾸다기보다는 차를 그냥 제가 계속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차 고치면은 멀쩡하게 굴러가는데 100km 넘게 나간다. 아직도 내가 이거 서울 부산 많이 왕복하는데 서지도 않고 아우 잘 달린다, 잘 고쳐 타면 된다 이래가지고 그냥 계속 쭉 같이 하고 있습니다.
주행 성능에도 문제가 없고, 그리고 차주님도 이제 약간 정이 많이 드신 거 아닌가요?
그쵸. 아무래도 얘가 뭐 생명을 갖고 있는 뭐 애완견이라던가 가족이라던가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도 뭐 물건 쓰다 보면은 오래 쓰면은 이걸 어떻게 버리냐, 내가 이걸 얼마나 많이 썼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오랜 시간 동안 제 발이 돼준 거고 큰 고장 일으켜가지고 말썽 일으킨 적도 한 번도 없고, 그런 거 보면은 정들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내가 계속 가져가야겠다 <laughs> 싶어가지고 계속 타고 있는 걸 수도 있고요.
뉴아반떼 XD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모두가 알고 있는 그것, 부식입니다.
부식이 그냥 미친듯이 일어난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네, 진짜 그냥 광범위하게 일어나는데 제일 많은 부분이 뒤 휀다. 앞 휀다는 안 생겨요. 또 희한하게 뒤 휀다하고 사이드 스커트 이쪽이 거의 다 썩어가지고 돈 150 들여가지고 고쳤었는데, 문제는 고치고 또 녹이 올라와요 이게.
<laughs>
<laughs>
지금 차주님 실외 보면은 녹이 거의 안 보여요. 근데 한 번 교체를 하신 거네요.
예, 그쵸. 한번 싹 갈아야 됩니다.
한 10년쯤 되면은 그냥 부식은 녹 쓰는 건 당연한 거다.
뭐 10년 넘어서 그랬으면 제가 차가 오래됐으니까 그렇구나 했을 텐데, 당시 차를 산 지 한 6년? 그밖에 안 됐었는데 부식이 올라와가지고 차에 빨갛게 거품도 올라오고 장난 아니었습니다. <laughs> 진짜 그때는.
5년, 6년 됐는데도 올라왔었어요, 부식이?
예.
그건 좀 심각한데요?
내가 차를 산 건지 고철을 샀는지 <laughs> 나랑 현대차랑 싸우자는 건가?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고요, 당시에. 근데 지금은 뭐 그냥 그렇습니다. 올라오면 올라오는 거고 안 올라오면 안 올라 thank you고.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아까 장점이었던 구동계가 단점이기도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아직 오르막길 같은 거를 안 올라가 봐가지고 지금 한 기사님은 잘 모르실 텐데 오르막길을 올라가면 차가 못 올라갑니다. <laughs> 옛날 차들 타보면은 에어컨 끄고 올라가야 된다, 오르막길은. <laughs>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보통 경차가 그렇죠. 네.
얘가 그렇습니다.
아하.
오르막길 올라갈 때 에어컨을 안 끄면은 RPM이 계속 올라가요. <laughs> 밟고 있으면은 올라가기는 하는데 이거 올라가는 건가? 그렇죠. 거의 대부분이.
제가 알기로는 요 아반떼 XD가 장고장이 크게 없어요. 크게 없는데 큰 고장이 기다리고 있다는 소문이 좀 있더라고요. <laughs> 10만 킬로 정도의 미션이 나간다, 그런 소문이 좀 있던데 미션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단점이 아니신가요?
<laughs> 유리미션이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 사람들이. 4단계 유리미션인데 보통 12만 전후에서 망가진다. 저는 근데 12만보다는 확실히 오래 달렸었습니다. 15만부터 미션 슬립이 나기 시작하더니 작년 4월에 새벽에 출근을 하다가 차가 갑자기 텅 소리를 내더니 미션이 안 들어가고 텅텅 소리가 나더니 차가 한번 올림픽대로에 그대로 퍼진 적이 한번 있습니다.
올림픽대로 한가운데 서신 거예요?
3차로에서 염창 IC 지나기 조금 전에 스르륵 하면서 그냥 속도가 줄더라고요. 악셀 밟아도 뭐 나가지도 않고 RPM만 올라가고.
네.
일단은 새벽이다 보니까 차도 많이 없었고 비상등을 켜고 그래도 조금 앞으로 굴러는 가니까 차가 옆으로 해서 갓길로 옮겼었죠.
네. 네.
차를 레카로 한번 정비소까지 끌고 간 적이 있습니다.
차주님도 미션이 한번 나갔었던 거네요, 결국은. 그러면 그때 수리를 하신 건가요? 아니면 교체하신 거예요?
재생 미션으로 바꿨었습니다.
그때 얼마나 드셨나요?
재생 미션 45만원 주고 바꿨습니다.
아, 그래도 가격은 45만원 정도면 그래도, 그래도 미션 나가는 건 말이 안 되지. 그리고 이 아반떼 XD의 단점 중에 하나가 연비가 생각보다 안 나온다는 단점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연비는 어떤가요?
연비 그렇게 안 나오지 않습니다. 이 차가 시내만 타면은 제 기준으로 한 9.7, 고속도로 올라가면은 제가 이 차로 연비 17km까지 나왔습니다.
네. 생각보다 괜찮네요. 지금 18만 타셨는데 그 정도 연비 나오면.
예, 16년이나 된 차가 디젤차도 아닌 휘발유차인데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었어요. 차계부 어플로. 그러니까 17km 딱 찍혀있더라고요.
뉴 아반떼 XD 한 달 유지비는 어떻게 되나요?
한 달에 2000km에서 3000km 정도 탑니다. 한 달 유류비만 하면은 아마 대략 한 30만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동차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연납을 하기 때문에 자동차가 오래됐기 때문에 경감률이 들어갑니다. 경감률이 50% 정도 들어가서 16만 2천원 정도 나갈 겁니다.
보험료는 얼마나 나오나요?
연간 70만원 정도 나옵니다.
기타 비용은 없으신 거네요?
부대 비용이 거의 안 들어가죠.
뉴 아반떼 XD를 구매하신 거를 후회하시나요? 아니면 후회하시지 않나요?
저는 솔직하게 후회하지 않습니다. 차가 워낙 그 당시에 잘 나오기도 했고 HD, MD, AD 다 몰아봤는데 예, 다 몰아봤습니다.
아, 몰아보셨어요? 네.
아반떼 시리즈. 근데 XD가 제일 낫더라고요, 제 기준에선. 그래가지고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지금까지 잘 타고 있습니다.
이 정도 기세라면 20년 거의 채우시겠는데요?
사람들이 2035년쯤 되면은 다 전기차 나오고 수소차 타고 다닐 텐데 그때까지 잘 타고 다니다가 그 자동차 등록증 있지 않냐, 어디 커뮤니티 같은 데 올려라.
네.
그러면 너는 레전드가 될 거다 진짜.
그때 한번 다시 나와주시면 제 채널에. <laughs>
그래야죠.
형님들, 누님들, 소시적 갖고 계시던 추억, 그런 노스텔지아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이 차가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고 많은 추억이 있기 때문이죠. 근데 혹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거 아니죠? 살포시 눌러주시고요. 제가 차주님들 만나러 전국 방방곡곡 가고 있으니 람보르기니도 좋고 포터, 포크레인도 좋습니다. 다양한 사연 갖고 계신 차주님들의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환절기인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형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